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우리 성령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령, 성령은 이 두 양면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하나는 우리의 생활을 위한 그분이 생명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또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능력의 영으로 우리 위에 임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안팎으로 성령으로 충만될 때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를 섬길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어제 뒷부분에 성령 침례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성령 침례에 대한 논쟁과 가르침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단에서, 우리 교회에서 주로 이렇게 알고 배우는 성령 침례가 무엇인가? 성령 침례에 대해서 알려면 사도행전에 성령 충만, 성령 침례라는 그런 표현이 한 다섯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섯 사건. 그래서 우리가 그 성령 충만함을 기록하고 있는 이 다섯 가지 사건을 통해서 성령 침례와 성령 충만과 또 방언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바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 오순절 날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입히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다시 한번 일 절부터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성령의 능력이 입혀지는 그러한 사건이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아마, 아마 유대인들에게 성령 침례를 부어준 사건입니다. 보통 우리가 성령 침례라고 말할 때는 바로 대표적으로 부어주는 그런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우리를 다 대신하여 대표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분의 구원도 이미 이루어진 사건들이죠. 뭐 그분의 부활도 이미 이루어진 사건들입니다. 근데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그것이 우리에게 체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날 바로 첫 번째로 유대인들에게 성령 침례가 임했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 침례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것을 성령 침례라고 말을 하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사도행전 십 장에 나옵니다. 십 장에 이제 고넬료가 욥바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환상을 보게 되고, 또 고넬료 역시 기도 가운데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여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고 천사의 음성을 듣게 돼서 사람을 보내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도행전 십 장이죠. 사십삼 절부터 보니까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받는다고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방인을 대표로 해서 하나님께서 고넬료 가정에 바로 성령의 충만을 부어준. 그래서 우리가 그냥 크게 말할 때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유대인을 대표로 성령의 침례가 부어졌고, 또 이방인을 대표로 고넬료 가정에 성령의 침례가 부어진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 두 가지 사건을 보게 되면 여기 보면 뭐 아까 이 장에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래서 이게 방언에 대한 그런 말하죠. 그래서 보통 이게 다른 언어라고 번역했는데 그것은 뭐 다른 방언을 의미하는데 다른 나라, 다른 민족, 다른 열국의 언어들을 말하죠. 근데 보통 이게 이 논쟁이 많죠. 아마 이 말이 그때 오순절 날이라 여러 흩어졌던 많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왔는데 그들이 이들이 방언하는 소리를 듣고 알아, 자기들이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외국어 말이죠. 외국어. 아, 내가 다른 나라에서 왔는데 내가 이 히브리나 이 말을 잘 모르는데 이게 딱 들어보니까 자기네 말로 막 이들이 막 언어를 배우지 경험이 없는 사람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영의 기도를 말하는 사람도 있고 논쟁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제 번역을 할 때 다른 언어로 했고, 이제 고넬료 가정에도 보니까 방언을 말하며 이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성령 침례를 받을 때 방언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논쟁이 많죠. 그래서 성령 침례를 받으면 오늘 사건이 다섯 가지 사건이 기록되는데 세 가지 사건은 방언을 합니다. 그러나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는 방언을 한다는 그런 말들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우리 교단에서는, 우리 교단에서는 이렇게 성령 세례를 받으면 방언을 한다 이렇게 교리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딱 맞다 이렇게 말하기는 확실치 않습니다. 교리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지만 체험적으로 볼 때 저도 종종 어떤 성령 충만한 장로님을 뵀는데 여의도에서 믿음도 좋고 성령이 충만한 봉사도 전도도 잘하시는데 방언을 못 하셔. 실제로 그런 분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볼 때 꼭 방언이 성령 침례의 꼭 증거다 이렇게 말하기는 이렇게. 그러나 우리 교단법은 돼 있어요. 원래 교단, 우리 교단법에 그렇게 오순절 교회가 법이 가끔 오순절 교회가 두 개로 나눠졌는데 왜 나눠졌냐면 한 팀은 그거예요. 성령 침례 받으면 방언한다. 또 꼭 그렇진 않다. 그래서 갈라진 거예요. 뭐냐 그건 뭐 교리적인 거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이 성령 침례가 임할 때 오늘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받을 때 다섯 가지 사건에서 세 가지 사건에는 방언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고 두 가지 내용에는 방언에 대한 말이 없다. 일단은 이 두 가지는 대표적으로 성령 침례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 그건 사마리아인들이 성령 충만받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이 이제 예루살렘에 이 복음에 대한 핍박이 있어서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강력하게 전하게 되는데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에 붙었던 귀신도 떠나가고 질병도 중풍병도 치료되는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귀신은 쫓겨나가고 중풍병자가 병자가 치료를 받아도 성령 세례하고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야 사마리아에도 그 이방인 땅이죠. 조금 유대인들과 섞여 있으니까 그곳에서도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인다고 하더라. 그래서 사도들이 그곳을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구원받은 자들에게 안수를 하니까 성령 충만을 받게 돼요. 이 사건이 사도행전 팔 장에 기록되어 있죠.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한 사건이 사마리아 믿는 자들에게 함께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보면 이 두 사도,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안수하니까 받았어요. 이 사건은 어떤 의미로 이어지는가? 그러니까 성령 침례는 대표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성령 충만은 이제 대표적으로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보통 그 다음부터 이 성령 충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사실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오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떤 질서와 하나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사도들이 가서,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안수할 때 그들이 뭐예요? 이제 사마리아에서 믿는 자들도 바로 그리스도의 큰 몸, 하나된 몸 안으로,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동일시와 하나됨을 위해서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줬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왜 여기는 왜, 왜 특별히 이것도 성령 침례냐? 이거 이렇게 말하기는, 성령 침례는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대표해서 하나님이 부어진 큰 사건이고, 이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바로 하, 교회의 하나의 일치와 하나의 흐름 하나 있기 위해서 사도들이 안수할 때 바로 그들이 또 뭐 예수를 믿, 믿으면 또 독자적으로 길을 막 갈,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큰 하나의 성령의 교회의 하나의 흐름 안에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왔다는 그런 의미로서 성령을 부어줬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는 우리가 아는 다메섹에 가다가 이 사울, 사울이죠. 다소의 사울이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고 다메섹 도시에 들어가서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아, 그 다메섹에서 믿음이 좋은 아나니아를 부르죠. 아나니아야, 아나니아, 내가 앞으로 크게 사용할 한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가서 기도해 줘라. 이렇게 그냥 그냥 사울이 주님 앞에 눈이 멀게 되죠. 비늘 같은 게 눈에 끼어갖고 볼 수가 없게 되는 가운데, 그러니까 아우, 그는 우리를 핍박하던 자입니다. 내가 안다. 그는 나와 나를 위하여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나의 그릇이다. 그래서 가라. 그러니까 그냥 순종해서 아나니아가 갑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장에 보면 사도행 십오 절부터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침례를 받고. 이렇게 아나니아가 그에게 가서 이제는 성령에 충만케 주님께서 하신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돼요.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아나니아는 작은 지체 중에 한 사람이죠. 그래도 이 사도 바울이 나름대로 큰 자였죠. 뭐 바리새인이고 율법에 흠이 없는 자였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종교적인 유대 종교 안에서는 아주 큰 자였었는데, 이제 아주 작은 사람이 와서 이제는 안수하면 어떻게 보면 무시할 수도 있는 그런 의미도 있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찌하든지 아나니아가 와서 안수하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는 것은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어떤 질서 안에 교회 안에 들어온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다소의 사울도 사울도 성령 충만한 그런 사건이 여기에 또 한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은 이제 에베소의 교회에 이제 복음을 전하러 바울이 갔을 때 그들이 이렇게 침례는 받아도 성령에 대한 말을 한 번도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바울이 그들에게 성령을 받게 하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장이죠. 십구 장 사 절과 칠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그래서 그냥 이 에베소에 와서 제 복음을 전할 때 말하죠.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지. 우리는 성령의 계심, 성령에 대한 이야기 한 번도 못 들어봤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의 침례만 받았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요한의 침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요한이 바로 침례를 믿는 이렇게 회개한 자들에게 주고 바로 내 뒤에 오실 이가 성령을 주기로 약속하셨다. 그러면서 그분이 예수다. 그리고 안수하니까 다 성령 충만을 받게 돼. 근데 여기서는 방언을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도 다른 뜻이 아니라 바로 대표적인 성령 침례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그들이 다 이렇게 소속되고 하나됨 안으로 들어왔다는 그런 의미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저도 이제는 선교지에서 가서 사역을 할 때 초창기에 이렇게 저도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부흥회 성령 받는 기도회를 많이 가졌었는데, 그럴 때 몇 사람들이 이렇게 방언을 받게 되는 그런 체험을 많이 가졌어요. 뭐 저는 그냥 사람들이 많으니까 기도만 해주고 갔는데 나중에 간증할 때, 아, 나 이렇게 우리 선교사님이 기도해 줄 때 나 성령 받았다 그러면서 간증하는 걸 많이 보면 이것이 다른 뜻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교회 안에 지체 안으로 들어왔다는 그런 확신을 시켜주면서 이러한 의미의 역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성령 침례를 받을 때 방언은 필수적이지 않아요. 그러나 방언을 하면 좋죠. 그래서 그냥 방언에 대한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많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 사울은 바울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쭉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방언의 실제적인 의미, 이것이 다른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알아듣는 다른 외국어냐, 아니면 그냥 영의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냐, 그런 말이 많죠. 특별히 이렇게 논리적인 사람들은 안 참된 방언은 바로 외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뭐 중국이다, 중국말로 방언을 실제로 하는 거니까 중국 사람이 와서 들어보니까 중국말로 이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은 모르죠. 또 어떤 나라, 다른 나라 말로 이 방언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런 경우도 성경에, 성경이 아니라 일반적인 체험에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 영의 기도의 방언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말합니다. 십팔 절과 같이 읽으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방언 기도를 할 때 이것은 영의 기도요, 하나님께 하나님만이 아는 비밀을 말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언을 할 때 종종 여러분 자신도 모르죠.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반복적인 단어가 들어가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계속 하나님 방언의 의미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실 때, 아, 내가 어떤 방언을 하고 있구나, 이게 깨닫는 경우가 있어요. 아, 내가 방언하는데 이런 의미로 방언을 하는구나, 이렇게 그냥 깨닫는 경우가 있죠. 어찌하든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근데 이 방언은 사람들에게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누굴 위해? 하나님께 영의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방언은 누굴 위해서 하냐? 자기의 영적인 덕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하는 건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교회도 이제 간증을 하잖아. 간증, 우리 장로님이나 우리 재직들이 나와서 성도들 은혜 받는 것을 앞에 나와서 우리가 간증을 한 삼, 사 분 이렇게 할 때 간증을 이렇게 들으면 그것은 주님을 말하는 거죠. 그럴 때 그냥 그 간증은 바로 성도들이 들을 때는 아, 저렇게 하나님을 만나셨구나. 저렇게 어려운데도 믿음으로 이기셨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또 위로도 받고, 그러니까 그냥 그거하고 방언하고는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러한 간증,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한 간증이 교회에서 되게 필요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일 때는 그런 간증, 우리도 모일 때 서로 간증하잖아. 이번 주에 받은 은혜, 이것은 하나의 간증, 서로에게 덕을 끼치는 겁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해요? 방언 기도를 통하여 나의 영적인 성장을 사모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방언에 대한 이런 말을 하고, 그건 영어의 비밀을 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방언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 많죠. 요즘에 뭐 다른 교단에 보면 방언을 무시하는 사람도 많아요. 뭐 마귀 방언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 그러니까 특별하게 뭐 귀신이 주는 그런 방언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일반적으로 매도하면 안 되고 우리 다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영의 기도를 하기 때문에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답답하니까 그 뒤에 써 있어요. 읽어보니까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뭐 방언을 해야 되나 안 되나 고린도 교회 많아요. 그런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도 전체가 방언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내가 혼자 더 하나 방언하는 게 훨씬 더 많다. 난 이것에 더 감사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방언 기도는 바로 우리 자신의 덕을, 자기의 영성과 속사람을 강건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바로 방언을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는 많이 하면 좋다. 그러나 이게 단, 단, 뭐 대표로 이렇게 나와서 대표 기도할 때 방언으로 막 하면 알아들어 안다. 못 알아듣죠. 그런 것은 의미가 별로 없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개인적으로 덕을 세우기 위해서 방언 기도를 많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침례에서 방언에 대한 의미를 그렇게. 근데 우리 교회는 방언을 많이 하는 교회죠. 어쨌든 여러분도 방언 기도를 많이 하길 바랍니다. 제가 뭐 저도 내 방언을 이렇게 한두 번씩 이렇게 바뀌기도 하지만, 어, 제가 선교지에서 그때 그냥 갈아간답니다. 갈아간다. 교회 부흥회를 갔었는데, 저는 예, 부흥회를 한다 그러니까 뭐 다른 교회 러시아 사람들도 또 와서 부흥회에 참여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막 전하고 이제 성령 충만, 성령 세례 받도록 우리 사역자를 같이 안수하고 막 기도해 주고 막 했는데 어떤 분이 간증을 하겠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 선교사님이 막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그것이 막 자기가 깨달아진다는 거야. 러시아에서 여, 여자, 여자였는데. 근데 그러면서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께서 곧 오신다는 뜻이야. 그렇게 나, 간증을 그분이 나와서 하는 거야. 내 방언을 해석을 해주는데 그분이 주께서 다시 오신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해석은 참 좋다. 내 생각은 저 어쩌든지 그러니까 나름대로 방언에 어떤 의미가 있어요. 뭐 깊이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러나 종종 우리도 내 방언의 의미를 종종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종종 우리가 이 방언 기도는요, 말할 수 없는 우리 안에 어떠한 답답함이 있어요. 어디 가는데 벼랑간의 마음에 이렇게 무게가 눌림이 있고 기도해야겠다는 마음.
막 이렇게 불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아, 그때는 대부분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근데 내가 무엇을 기도할지 모르죠. 하나님이 영 안에서 기도를 시키는 거. 그럴 때 여러분들은 막 방언으로 기도하면 돼요. 그렇게 방언으로 한 오 분, 십 분, 이십 분 막 기도하면 그 무거운 짐이 조금 무엇인가 마음에 이렇게 눌렸던 것이 쫙 풀리면서 해방과 자유를 느끼면서 또 그러면 또 정상적인 생활을 또 하면 돼요. 종종 그렇게 기도의 부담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마음이 편치 않고 무엇인가 느낄 때 여러분들이 아, 영 안에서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보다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뭐 어떻게 뭘 기도할지 모르니까 무슨 기도예요? 방언으로 기도를 막 뜨겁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평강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신 또 어떤 일들을 어떻게 방어도 해주시고 지켜도 주시고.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역사하시는 그것이 기도의 원칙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도울래도 기도를 해야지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못하면 누굴 기도를 시켜서 나를 위해서 기도를, 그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유를 모르지만 그런 마음이 있을 때마다 뜨겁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가장 재밌던 간증 중에 하나는 그거죠. 우리 조영기 목사님이 하신 간증이지. 옛날에 목사님이 방언에 대한 이야기할 때 어떤 집사님이 어디 일이 있어서 보러 종로 쪽에 이렇게 쭉 일 때문에 막 가시는데 별안간에 마음이 막 불안하다는 거예요. 너무나 마음이 불안해갖고 너무나 괴로워갖고 할 수 없이 갖고 길 가다가 그냥 이렇게 건물 바로 옆에 뭐 이렇게 길 있잖아요. 그냥 길가에 거기서 이렇게 쭈그려 앉아갖고 그 아줌마가 그냥 방언으로 다다다다 방언을 막 이삼십 분 기도했대. 그러니까 가다가 사람들이 가다가 저 여자 미쳤다 한자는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분이 막 너무나 마음이 불안하고 막 괴로워갖고 기도할 막 기도하고 그러니까 한 이삼십 분 기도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래. 그래서 이제는 갔대요. 그리고 그냥 일, 일 보고 집에 갔대. 집에 그 시간에 보니까 집이 딱 들어가니까 막 집이 모든 물건이 다 열려있고 다 도둑이 그 시간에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극우 같은 게 없잖아요. 은행도 별로 그러니까 다 이렇게 돈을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렇게 이불 속에 어디다 깊이 넣어놓잖아요. <laughs> 어디다 집어넣어. 이 도둑놈이 이 돈을 찾으려고 그런 얘기 있더라고. 막 뒤졌는데 바로 앞에 거기 돈이 있는데도 그걸 못 본 거야. 못 보고 못 찾은 거야. 그러니까 그때 막 하나님이 지켜주려고 막 기도를 시키니까 그 도둑놈의 눈을 이렇게 딱 가려갖고 그걸 못 보게 하고 그 돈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그 유명한 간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언, 마음에 그런 부담이 있을 때 그런 기도를 마음껏 해라. 그리고 또 하나의 그 조용히 목사님이 간증해 준 것 중에 하나 방언 기도는 어떤 자는 사업하시는 분이 또 매달 말을 되면 자는 직원들 월급을 주는데 그래서 전날에, 내일 주니까 전날에 돈을 찾아갖고 금고에 넣어놨는데 이 사실을 도둑놈이 누가 알고 그 저녁에 와갖고 금고를 훔쳐, 돈을 훔쳐간 거예요. 그 아침에 와보니까 금고가 열려있고 직원들 많은데 월급을 줘야 되는데 돈이 다 날라. 그래서 너무나 낙심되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기도, 오달레 기도원에 가서 하나님 돈이 없는데 계속 방언으로, 왜? 그냥 너무 큰 사건이니까 말을 어떻게, 말로 기도가 안 나오더래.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대. 어떻게 말을 할지. 그래서 그냥, 그냥 하루 이틀 동안 계속 방언으로 기도를 계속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기도가 끝나고 삼 일 동안 금식해서 집, 회사로 갔는데 연락이 온 거야. 도둑놈한테. 이 돈을 다시 그 앞에 놓고 갈 테니까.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자기가 아니냐는 그 돈을 훔쳐갖고 쓰려고 이렇게 딱 돈을 만지면 죽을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야. 꼭 마음이 불안하고 이 돈을 만져 쓰면 꼭 죽을 것 같아. 막 마음이 너무나 불안한 거야. 돈을 만져 쓰려면 그 마음이 너무나, 그래서 그래도 그냥 훔쳤으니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돈만 갖고 하루 이틀 삼 일 동안 놔둬. 근데 너무나 마음이 불안하고 할 수 없이 갖다 줬다. 이 돈이 어떠한 돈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섭냐 그러면서 내가 살면서 처음 본다. 그래서 돈을 그 어디다 놓고 가갖고 그냥 그 사장님이, 그 집사님이 찾아갖고 했다는 이런 반증도 실제로 있었어. 방언을 모르면 영어로 무조건 기도를 하세요. 마음에 불안하면 뭐 내가 여러분 이해하든 못하든 계속 기도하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중요성 또 우리에게 유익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싶은 사람 마음껏 기도하고 또 기도, 방언 기도를 해야지 사실 오래 기도할 수 있어요. 말로만 기도하면 한 삼십 분만 기도하면 할 말이 별로 없어. 진짜로. 근데 방언 기도를 이렇게 섞어서 하면요, 시간도 금방 가죠. 오래 기도할 수 있고 속 사람이 더 강건해지는 역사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성령의 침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느냐? 그것은 내일 하겠습니다. <laughs> 내일 시간이 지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성령 침례에 대한 올바른 믿음과 이해와 깨달음을 갖게 하옵소서. 어찌하든지 성령이 충만하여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